제가 저번에 이걸 얻었죠. 그래서 얘한테 이백 개를 써볼 건데 업데이트 전이긴 한데, 아 이게 뜰, 떠야 되거든요 원래? 떠야 되는 게 맞겠죠, 이백 개인데? 그때 했을 때는 에테르랑 군주를 원했는데 그때 백 개 써보니까 얘네도 뜨기 힘들어 사실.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하나만 노릴게요. 아무거나. 일단 너무 안 떠가지고 공섭 가서 눌러볼게요. 섭이 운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. 팔십 개는 아꼈다가 다른 거 글칼 캐릭터 나오면 걔네한테 쓸게요. 이거 더 돌리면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멈출 것 같아. 학자에서. 이러면 진짜. 아무튼 글칼 캐릭터는 좀 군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? 많이 돌린 것 같은데 생각보다.